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
반갑습니다. 산골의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아멘. 자, 오늘은 굉장히 간단하게 이 심판 법정이 기록되어 있는데 다른 성경 구절들과 종합해서 좀 더 전체적인 하늘의 법정의 그림을 우리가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가 앞으로 받게 될 심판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그림을 가지고 그 부분을 마음에 담아두고 있으면 오늘을 살아갈 때에 묵상하고 또 뭔가 지혜를 얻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또 가르침을 받을 때에 이 하늘의 법정에 대한 구체적인 그림들이 우리에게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먼저 우리가 볼 것은 하늘에 책들이 펴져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책들은 두 종류로 구분이 됩니다. 하나는 생명책, 또 하나는 이 상벌, 그러니까 행위를 기록한 그런 책이 있습니다. 근데 행위를 기록한 책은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행위를 기록한 책을 한번 살펴보면 이건 비블리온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두루마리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에 나오는 그 보좌에 앉으신 이가 오른손에 가지고 있는 두루마리 할 때 그 두루마리하고 여기에 책들하고 같은 단어라는 거죠. 같은 단어인데 번역을 다르게 해놓으니까 우리는 다르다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어, 우리는 책 하면 이걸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런 책을 생각하죠. 그래서 어, 그 당시에는 이런 책이 없었습니다. 다 두루마리만 있었기 때문에 책이라는 것은 두루마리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러나 우리가 진짜로 하늘의 법정에 섰을 때 두루마리를 보게 될 것인가, 어, 이렇게 생각하면 그것은 아닐 것이다. 왜냐하면은 사도 요한 당시에는 기록할 수 있는 것이 두루마리밖에 없었기 때문에 두루마리로 보여주셨지만, 실제로 천국에서는 훨씬 더 높은 차원의 그런 어, 기록 형태를 가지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지금 뭐 종이를 비롯해서 더 많은 기록에 어떤 굉장히 많은 것을 압축해서 기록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발전이 되어 왔지 않습니까?
요즘은 뭐 컴퓨터를 기록한다면 굉장히 작은 것에 어마어마한 양을 채워넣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천국에서 보여주는 기록물이라는 것은 아마 굉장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높은 차원의 기록 형태를 가지고 있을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많은 사람을 심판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수십억이 넘는 그 인구 하나하나당 어, 그 책들이 있다고 하면은 얼마나 많은 분량, 두루마리로 하면 저 혼자만 해도 진짜 어마어마한 양의 그런 두루마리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마지막 때 우리가 심판을 받을 때에 보게 되는 기록물은 아마도 우리가 지금 상상할 수 없는 굉장히 높은 차원의 그런 기록물의 형태를 가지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내 삶의 모든 것을 기록한 그 책이 존재하고 있다 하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런 기록물이 천국에 있다 하는 것, 우리가 생각하고 항상 마음에 담아두고 있어야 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생명책입니다. 생명책에 대해서는 사실 구약에서도 나옵니다. 모세와 또 다윗과 다니엘이 여기에 대해서 언급했는데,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에 보면 모세는 자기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려 주십시오 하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어, 그런 내용들이 나오죠. 그래서 구약에서부터 이미 생명책은 존재하고 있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신약에 와서 생명책은 사도 바울과 사도 요한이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두 분의 공통된 특징이 있죠. 그것은 하늘에 올라가 봤다는 거죠. 올라가서 보니까 책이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고 기록한 그런 내용이 바로 생명책에 관한 내용입니다. 여기에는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향해서 귀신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늘에 뭔가 기록한다, 이름을 기록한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동역자들에게 그 이름이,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다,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분명히 이 생명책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궁금한 게 있죠. 생명책에서 지워질 수도 있느냐? 그 가능성에 대해서는 요한계시록 삼 장 오 절에 보시면 사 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내가 결단코 지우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생명책에서 지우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분명히 지워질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이 전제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게 없다면은 지우지 않겠다는 그런 내용은 사실은 말할 필요가 없는 내용이 되는 거죠.
한번 기록된 다음에는 절대로 지워지지 않는다면 지우지 않겠다고 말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생명책에서 지워달라고 기도했는데 그게 만약에 절대로 지워지지 않는 것이라면은 모세의 기도는 장난일 수밖에 없는 거죠. 안 지워질 줄 알면서 지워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말이 안 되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과 다른 내용들을 참고해서 볼 때에 분명히 생명책에서 지워지는 것은 가능하다. 그러나 주님께서 내가 결코 지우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 은혜로서 강하게 붙들고 계시고 승리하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가 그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실 것이라는 그런 것을 우리가 믿고 갈 수가 있겠습니다. 어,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고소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볼 수 있는가 하면은 어, 오늘 이 본문에서도 이렇게 나와 있죠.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큰 자와 작은 자가 함께 서 있습니다. 다 함께 서 있는 거죠. 죽은 자들이 총집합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십이 장에 가서 보면요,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런 내용을 말씀하십니다. 어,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다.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할 것이다. 왜냐하면은 그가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먼 곳에서 왔다. 그런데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심판 때의 법정의 모습이 어떨 것이냐. 수많은 사람들이 같이 서 있는데 거기에서 서로 간에 자동적으로 고소가 되는 형태. 그러니까 옆에 서 있는 사람 때문에 내 죄가 적나라하게 밝혀지는 그런 시간이 온다는 것이죠. 네, 이것은 굉장히 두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에 보면 모세가 너희를 고소하는 자로 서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오죠. 모세도 역시 율법을 기록한 그 모세가 율법을 통해서 심판 때에 고소인으로서 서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 부분을 보시면 너희가 제단에 예물을 드리다가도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면 예물을 드리다가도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예물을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그 이후에 이어서 너희를 고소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동안에 급히 화해를 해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희를 재판장에게 내주게 될 것이다. 그리고 재판장이 옥리에게 내주고 옥에 가둘까 염려해라. 그 한 푼도 남김없이 갚기 전에는 못 나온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볼 것은 어, 뭔가 우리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원망 들을 만한 일, 그들이 나를 정죄할 수 있는 그런 여지에 대해서 우리가 해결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거기에 걸리게 될 것이다. 그래서 마지막 때의 법정에서 그 사람들과 함께 서 있게 되는 그것만으로도 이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마어마한 부담을 갖게 되겠죠. 그래서 급히 화해를 해라. 그들로부터 원망 들을 것이 없도록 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우리가 신경을 쓰고 살펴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를 고소할 수 있는 사람과 천국 법정에 서는 일이 없어야 되겠죠. 원망 들을 만한 일을 했는데 그것이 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천국의 법정에 서는 일이 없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나를 고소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사람을 내가 용서한 것 같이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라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그 사람들과 다 풀어야 되는 것이죠. 물론 뭐 까닭 없이 미워하거나 예수님 때문에 나를 미워하거나 그런 것은 제외하고, 내가 잘못해서 내가 원망 받을 만한 일을 해서 그에게 빌미를 줘서 생기게 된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서든 화해하고 해결을 봐야 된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고소하는 자들과 우리가 법정에 서게 된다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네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증거들입니다. 분명히 하나님 편에서 기록된 책이 있는 것이죠. 우리 행위에 대해서 기록된 책이 있다 하더라도 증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행위에 대한 증거가 뭐겠습니까? 하늘에서 기록한 것이 정확하다 하는 것을 증언해 줄 수 있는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저는 그것이 뭐라고 생각하느냐면, 이것은 사실 저의 생각입니다. 성경의 해석이라기보다는, 물론 성경을 참고하지만 조금 제가 뇌피셜을 보태서 생각한 것이 뭐냐면은 우리의 몸이 바로 증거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행한 모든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내 몸이 바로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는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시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나오리라. 이 부활은 몸을 입게 되는 거죠. 죽은 자가 영으로 존재하고 있다가 심판의 부활로 몸을 입게 되는 거죠. 그 몸은 자기가 심판받을 것에 대한 증거가 됩니다. 또 생명의 부활로 몸을 입게 되는 사람은 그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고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동참하는 그런 사람인 것을 그 몸이 확인시켜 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몸을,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서 그것을 입게 되는 거죠. 이렇게 볼 때에 제가 생각한 것은 우리 몸이 바로 증거다. 내 모든 삶에 대한 증거가 몸에 다 있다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몸이 기억하고 있다 하는 것은 조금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에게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교통사고를 당한 사람은 그 날짜가 돌아오면 자기가 완전 까마득하게 잊었는데 그 날짜가 돌아오면 그 사고 당한 부위가 아프다는 거예요. 아, 그런 일도 있습니까? 그냥 그때는 듣고 넘어갔는데, 아, 우리 몸이라는 것이 뭔가를 기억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좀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보면은 이 몸이 뭔가 반사적인 그런 행동을 하죠. 어떤 조건이 되면 몸이 알아서 반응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몸이 뭔가를 기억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거죠. 내가 명령을 내리지 않았는데, 내 의지를 발동시키지 않았는데 몸이 알아서 반응하는 그런 경우들 보면 분명히 몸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때에 부활의 몸을 입게 됐을 때에 그 몸은 우리의 모든 행위에 대한 증거가 된다. 그래서 다른 증거가 필요 없고 우리 몸이 바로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그 생, 행위를 기록한 책과 내 몸이 만났을 때 그 모든 것이 정확하게 일치해 버리는 것이죠. 그렇게 됐을 때 아무도 핑계댈 수 없고 누구도 더 이상의 항소를 할 수 없는 그런 완벽한 심판이 돼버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몸으로 행하는 것, 내 혀로서 말하는 것, 이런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 모든 것이 기록되어 있고 또 내 몸도 그것을 기억하게 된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만약에 네 백체 중에 하나, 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면 그거 뽑아서 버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몸이 그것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몸을 그렇게 다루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 이렇게만 보면 얼마나 살벌합니까? 그죠? 그래서 마지막 다섯 번째는 우리에게 변호해주는, 우리를 변호할 분이 계신가 살펴보니까 있습니다. 예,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를 변호하는 분으로 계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보혜사이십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은 예수님이 보혜사시기 때문에 또 다른 보혜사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보혜사는 옆에서 도와주는 분, 그리고 변호하는 분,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성령님이 바로 보혜사시고 예수님께서도 보혜사가 되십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 보시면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 파라클레토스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혜사이시고 우리를 변호하시고 지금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죠. 그리고 성령께서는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에 보면 이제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그때에 성령께서 그러하다 이렇게 하시면서 그들의 행위에 대해서 증언을 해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의 행위를 고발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변호하는 분인 거죠. 보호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증언해 주시는 그런 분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보혜사 성령님과 함께 있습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가 매일매일 그분과 동행하면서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가 마지막 심판을 두려움이 아닌 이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행위에 대해서 변호하시고 증언해 주시는 그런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은 우리의 구원의 보증이 되신다 했습니다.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보증하시기 위해서, 인치시기 위해서 성령께서 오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키기까지 성령께서 모든 것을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실 것이고 또 주실 것이고 인도하실 것을 약속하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그분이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가 계속해서 순종하고 함께함으로 또 그분을 더 가까이 하고 사랑함으로써 우리가 어, 마지막 심판의 날에 잘 준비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